기관인 만큼 우리 재판관들께서 여러모로 잘. 포고령 1호는 김용현이 작성, 실행 의사는 없었다. 윤석열 대통령 국회 해산권이 존재했던 예전에 군사정권 시절 계엄 예문 그대로 필사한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수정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계엄 포고문을 김용현 장관이 그대로 썼던 거예요. 자, 그래서 계엄의 형식을 갖추기 위한 것으로 집행 의사도 없었고 상위법 저촉 소지가 있어 실행할 수도 없었다. 구체적 집행계획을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 국회에 불법적 행동이 있으면 금지하려고 한 것이지 정상적 의정활동을 금지한 것이 아니다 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보시면 당연히 아셨죠? 정기국회에 280명밖에 들어가질 않았는데 그게 계엄 실행 의사가 있었다는 뜻이겠습니까? 없었다는 뜻이겠습니까?
없었다는 뜻!
자, 그런데 더 황당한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 사유로 자료를 제출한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서증 요지 설명 중에 언론 기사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대통령 탄핵을 조중동 기사 보고 탄핵을 시킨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왜 똑같은 소리 보고 탄핵을 시킨다는 말입니까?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네.
정말 탄핵 준비한다고 탄핵 소추위원들이 갖고 왔다는 거예요. 국회 쪽에서.
나쁜 놈.
말이 안 되죠?
네.
이거는 탄핵 기각이 아니라 각하가 돼야 되는 사안입니다.
각하하라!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그리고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자료를 갖고 와서 헌법기관인 헌법재판소의 업무를 방해한 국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해산하라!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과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보다 훨씬 더 준비를 잘해왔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헌법재판소 이거 이미 답을 정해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한 대로 헌법의 수호기관이라면 헌법과 법률, 원칙에 따라 결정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국민적 분노의 대상이 될 뿐이라는 거 명심하시기.